네, 오늘은 엑스트라가 주인공이 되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성탄절에 교회에서 하는 것이 있습니다. 앞에 나와서 발표하고 그러는 건데 뭔지 아세요? 주로 성탄절 이브 때 연극을 하죠. 뭐 성극이라 그러죠. 이런 걸 하죠. 보통 주일학교에서 하는데 한두 달 전부터 준비해서 합니다. 그리고 등장인물은 오늘 본문을 기준으로 하면 등장인물이 한 7, 8명 정도 돼요. 마리아가 필요하겠죠. 마리아는 주로 성숙한 여자아이들이 합니다. 그리고 요셉이 필요하죠. 요셉은 좀 멋진 교회 오빠들이 합니다. 그리고 과묵한 친구들이 하게 되어져요. 그리고 천사들은 주로 이렇게 작은 여자아이들, 귀여운 여자아이들이 많이 합니다. 그리고 여관 주인이 필요해요. 여관 주인은 주로 교회에서 말썽 많이 피우는 까불까불한 친구들이 주로 많이 하게 되어지죠. 그리고 헤롯 왕이 있습니다. 헤롯 왕은 사실 악역이다 보니까 다들 별로 이렇게 안 하려고 해요. 그런데 또 이것에 고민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관심을 갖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동방박사 몇 명 필요하죠? 3명 필요하죠. 동방박사 대사도 많습니다. 그래서 잘 외워야 되고 연기력이 좋은 그런 친구들이 합니다. 그리고 아기 예수가 필요한데 아기 예수는 주로 인형이 합니다. 인형으로 이렇게 갖다 놓죠. 그리고 필요한 것들이 목자들이에요. 목자들. 이런 말하긴 좀 죄송한데 목자들 별 볼 일 없는 친구들이 합니다. 주로. 연습에 빠져도 되는 그런 친구들. 그러니까 빼면 섭섭하고 배역을 맡기자니 좀 이렇게 잘할 것 같지 않으니까 이 목자들에게 이런 친구들을 맡겨요. 그리고 대사도 별로 없어요. 우와, 그리고 무서워하다가 천사 이야기 듣고 아기 예수 보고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이 땅에는 평화로다 이 말하고 그냥 사라지면 됩니다. 요즘 말로 치면 엑스트라죠. 그냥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그래서 이름도 없습니다. 보면 목자 1, 목자 2, 목자 3 이렇게 있어요. 확실히 주인공은 아닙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면 여러분은 어떠세요? 내가 이 세상의 주인공 같으세요? 아니면 엑스트라 같으세요? 우리 인생을 좀 살아오신 분들은 아, 내가 엑스트라 같이 살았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우리 아이들, 유스 아이들 같은 경우에 내가 이 세상의 주인공이 돼야지 뭐 이렇게 살 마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살아보면 엑스트라 같을 때가 많아요. 유명하지도 않고 대단하지도 않고, 그리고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났다가 수고롭게 살다가 떠나가도 우리가 이 땅을 살았다는 것을 자녀 정도만 기억해 줄 그런 인생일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성탄 이야기를 쭉 보면 이 이야기 중에 목자들이 정말 우리와 비슷한 것 같아요.
목자들이. 그런데 여러분, 이 성탄 메시지, 이 목자들의 메시지에는 중요한 것이 숨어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읽은 누가복음 2장 8절에서 20절만 보더라도 이 목자들에게 아기 예수가 탄생한다는 중요한 메시지가 직접 전해집니다. 그런데 사실 이 목자들의 등장만 놓고 봐도 이 이야기는 굉장히 파격적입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목자들이 굉장히 선하게 표현되어지고 목자들에 대한 이야기를 익숙하게 접해서 그런지 목자가 이상하지 않지만 2000년 전에 살았던 사람들, 이 성탄의 메시지를 처음 들었던 사람들은 목자가 아기 예수 탄생에 대해서 처음 들었다는 이것은 아주 놀라운 일입니다. 파격 중에 파격이에요. 절대로 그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인 대제사장과 제사장들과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에게 있어서는 절대로 받아들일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목자에게 메시아의 탄생 이야기가 전해졌다고 받아들일 수 없는 이야기죠. 자, 그렇다면 오늘 이 성탄의 기쁜 소식을 제일 먼저 들었던 목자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특별히 엑스트라와 같은 인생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 어떤 축복이 주어질까요? 첫 번째는 이것입니다. 기쁜 소식을 전하는 사람이 되어져요. 여러분, 오늘 본문 8절부터 10절에 읽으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자, 이 천사와 목자들이 처음 만나는 대목은 성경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목자들은 어떻게 했어요? 무서워했어요. 그리고 천사들도 이 무서워하는 목자들에게 무서워하지 말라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 무서워했다는 이 표현이 목자들의 신분을 잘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시편 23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구절을 생각하다 보니까 목자에 대해서 좋은 인식을 갖고 있지만 예수님이 계셨을 때는 목자는 아주 천한 직업이었습니다. 아주 나쁜 직업이었어요. 요아킴 에레미아스라는 사람이 예수 시대의 예루살렘이라는 책을 썼는데 이 책을 보면 예수님이 태어날 당시의 목자는 정직하지 않고 도둑질을 일삼고 부도덕한 사람이며 죄인이고 가장 천한 사람으로 취급받았습니다.
그래서 목자라는 직업을 가졌다 그러면 사람들 사이에 끼지 못했어요. 물론 직업에 귀천이 없지만 당시에 목자 그러면 죄인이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 나오는 목자들. 여러분들이 목자라 그러면은 뭐 자기 양을 가졌겠지라고 생각하지만 아니에요. 여러분, 부자들은 남 시켜서 양 돌보도록 했어요. 그리고 그 부자가 시켜서 양을 돌보는 사람들이 이런 목자였습니다. 부자들의 양을 돌봐주고 월급으로 먹고 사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거의 사람 취급을 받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안식일에도 일을 해야 됐어요. 안식일. 여러분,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라고 율법이 얘기하고 있는데 이 십계명의 계명조차 지킬 수 없었던 사람들이 바로 목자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당시의 바리새인과 제사장들 입장에서는 가장 첫 번째 죄인이 되는 거예요. 상종할 수 없는 죄인인 거죠. 조선시대로 치면은 망나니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 목자들은요, 이 법원에서, 법정에서 증인이 될 수가 없었습니다. 사람 취급을 못 받았던 거예요. 당시에 유대인은 누구나 증인을 할 수 있었지만 목자는 할 수 없었어요. 그러니 목자는 쓸모없는 존재입니다. 하다못해 목자가 길을 가다가 구덩이에 빠져서 죽게 됐어요. 그런데 지나가던 사람이 목자를 안 구해줘도 욕을 안 먹었습니다. 왜냐하면 목자는 죄인이었으니까. 공식적으로 죄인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목자란 직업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늘 위축된 사람들입니다. 눈치만 보던 사람이에요. 주변에 누구만 와도 무서웠던 사람이죠. 여러분 8절 보세요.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라고 돼요. 성 밖에 살아야 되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 누군가 다가오는 것이 영 불편하죠. 사람들이 목자에게 다가와도 욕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불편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지죠. 누군가 와서 중요한 일을 전합니다. 그게 10절이에요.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알려주겠대요. 세상의 어떤 소식보다 중요한 소식을 전했답니다. 그것이 바로 아기 예수가 이 땅에 오신다는 거예요. 메시아가 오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소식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목자 입장에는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아, 저한테 왜 이러세요? 이런 느낌이 들었겠. 나는 증인이 될 수 없어요. 나는 소식을 전할 수 없습니다. 내가 말하는 것에 사람들이 믿지 않습니다. 증인의 자격이 없어요.
목자들은 이런 생각을 갖지 않았겠습니까? 제가 전해도 사람들은 안 믿을 것입니다. 저는 사기꾼과 거짓말장이의 대명사입니다. 나는 증인이 될 수 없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이 목자들에게 사명을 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 입장에서도 이건 굉장한 모험입니다. 여러분, 목자는 증인이 될 수 없는 사람인데 그 사람에게 중요한 것을 전하라고 명령하신 가장 기쁜 소식, 가장 기쁜 소식을 가장 믿을 수 없는 사람에게 전하라고 시킨 것입니다. 아무리 이 사람들이 메시아가 태어났다고 이야기해도 법정에서 증인이 될 수가 없잖아요. 하나님 입장에서도 굉장히 충격적인 캐스팅입니다. 거의 모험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왜 이 모험을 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이 모험이 목자들에게 축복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목자들은 사람한테 인정받지 못하는 사람이에요. 그렇지만 누구의 증인이 됩니까? 메시아의 증인, 아기 예수의 증인이 되잖아요. 하나님의 증인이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인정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 성경에도 기록되어 있죠. 목자들에게 전해졌다고 기록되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목자들을 이스라엘 백성으로 인정해 준 거예요. 사람들은 인정하지 않지만 하나님은 인정해 주고 그들에게 사명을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목자 이야기가 나의 이야기 같지 않습니까? 나는 주님의 증인이 되기에 부족하고 복음을 전하기에는 부족한 사람입니다. 죄 짓고 살고 여전히 죄인입니다. 그렇지만 주님께서 여러분을 선택하셨어요. 사명을 주셨습니다. 나는 엑스트라와 같은 인생을 살아오고 살아왔지만 주님께서는 나에게 사명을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만으로도 축복입니다. 아멘? 이것만으로도 축복이에요. 주님의 복된 소식을 전할 수 있는 사람으로 선택되어졌다는 것. 이 땅에 아기 예수가 왔다는 것을 전할 수 있는 사람으로 선택되어졌다는 것. 여러분, 이 선택의 순간부터 우리에게는 축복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죄인으로 보지 않고 기쁜 소식을 전해야 될 하나님의 자녀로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이 은혜를 누리는 새누리의 모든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그렇다면 두 번째로 하나님의 표적을 깨닫게 됩니다. 목자들에게 소식을 전하라고 하면서 구체적인 메시지를 알려줘요. 그게 11절입니다. 11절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메시지는 간단합니다. 날짜는 언제예요?
오늘 지역은 다윗의 동네 베들레헴이죠. 신학자들의 연구에 의하면 이 목자들은 베들레헴에서 한 2마일 정도 떨어진 곳에 있었대요. 잘 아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누구를 위해서? 너희를 위해서. 누가? 구주가 태어났다. 메시지는 아주 간단합니다. 너희를 위해서 구주가 태어났다. 그런데 이 구주를 설명하면서 세 단어가 등장합니다. 이 짧은 문장에 아기 예수를 설명하는 세 단어가 등장해요. 세이비어, 구세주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크라이스트, 우리를 다스리는 왕이시요 선지자요 대제사장이죠. 그리고 로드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세 개의 표현이 들어있어요. 우리를 구원하는 구세주요, 우리의 그리스도요, 우리의 주님이시다. 이렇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목자들은 아직도 그걸 잘 못 느껴요. 못 느껴. 아, 구세주가 왔구나. 그래, 크라이스트가 태어났구나. 근데 더 놀라운 표현이 12절에 등장합니다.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여기 보면 가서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볼 텐데 이것이 누구에게 표적이라고요? 너희에게 표적이라. 지금까지는 아기 예수가 탄생해도 나하고 관계가 없었습니다. 나는 목자요 죄인인데 아기 예수 탄생해봐야 왕궁에 태어나나? 관심이 없었어요. 그런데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 된다 그랬어요. 그런데 이 표적이라는 말은 사실 잘 안 쓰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표적이 뭔지 아세요? 표적. 우리 총으로 쏠 때 타겟 같지만 그 뜻이 아닙니다. 근데 영어로 보면은 굉장히 쉬워요. 사인이라는 거예요. 사인. 너희와 관련된 사인을 보여주겠다는 거예요. 더 쉽게 얘기하면 나와 관련된 사인을 보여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서 봐라 이 말은. 여러분 이렇다면 어떻게 하겠어요? 가서 보겠습니까? 안 보겠습니까? 나하고 관련이 없다고 생각할 때는 안 보겠지만 나하고 관련이 있다 그러면 가서 봐야 되겠죠. 하나님으로 오신 그분이, 영광스럽게 오신 그분이 나에게 무엇을 알려준다. 그런데 살짝 고민이 들어요. 왜냐하면 나는 죄인이고 그 당시만 해도 하나님을 보면 어떻다고요? 죽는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고민이 되죠. 나는 죄인인데 가서 메시아를 볼 수 있을까? 그러면서 또 이런 고민도 들어요. 만약 거기에 메시아가 탄생했는데 지체 높은 분들이 오면, 제사장이 오거나 바리새인이 오거나 아니면 그 동네에 유명한 사람이 오면 나는 죄인이잖아요. 목자잖아요. 맞아 죽을 수도 있죠.
그리고 이 소식이 나에게만 전달된 것도 이상해요. 나는 종교적인 사람도 아니고 하나님을 늘 섬기는 사람도 아니고 안식일을 잘 지키는, 주일을 잘 지키는 사람도 아니고, 여러분 안식일 지키려면 안식일에 일을 하지 않아야 되는데 양들이 안식일이라고 가만히 있습니까? 아니잖아요. 그때도 똥 쳐야 되고 뭐 해야 되고 일을 계속 해야 돼. 그런데 너희라는 말 때문에 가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인이 무엇일까? 나에게 알려주는 것이 무엇일까? 나와 같은 죄인에게 알려주는 것이 무엇일까? 그래서 목자들은 아기 예수를 찾아갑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이 목자들이 금방 찾아가요. 여러분 어디라고 알려주질 않았어요. 그냥 다윗의 동네라고만 했는데 목자들은 다 한 번에 찾아갑니다. 동방 박사들은 별 두고 보고 성경도 알고 그랬는데 예루살렘까지 와갖고 헤매고 돌아다녀요. 그런데 이 목자들은 바로 찾았어요. 왜 바로 찾았을까요? 그 이유가 바로 12절입니다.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리니. 구유에 누워있대요. 여러분 구유가 뭡니까? 말의 먹이통이잖아요. 말 먹이통, 소 먹이통. 이 사람들 직업이 뭐예요? 목자잖아요. 말, 소, 염소, 양 잘 다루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동네에 어느 집에 구유가 있는지 없는지 알아요, 몰라요? 알죠. 여러분이 베들레헴이라는 동네는 그 당시만 해도 집이 한 30개 정도밖에 없었대요. 여러분 시골에 살 때 집이 30개 있는 시골에 살면 그 동네 할머니들 어느 집에 숟가락 몇 개인지 다 알잖아요. 어느 집 자녀가 어느 대학 갔고 어디 갔고 뭐 했고 어떻게 살고 있는지 다 알잖아요. 다 아는 거예요. 구유 있는 집 당연히 알죠. 좀 사는 집일 거예요. 그러니 그 구유 있는 집에 갑니다. 그리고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봐요. 그런데 이것이 사인이랍니다. 여러분 메시아가, 세이비어가 궁궐에 있는 안락한 침대가 아닌 말구유에 누워있다는 것. 너무나도 초라해 보이는 그곳에 누워있다는 것을 보는 순간 이 목자들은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여러분 이 목자들에게 있어서 구유는 굉장히 익숙한 겁니다. 염소에 먹이 주고 소에게 먹이 주고 양에게 먹이 주고 말에게 먹이 주고 늘 하던 일 중에 있는. 그런데 그곳에 아기 예수가 왔다는 거예요. 구원자요 왕이요 선지자요 제사장이요 하나님과 같은 분이 너무나도 나에게 익숙한 외양간 구유에 있다는 것. 보통 사람들은 더럽다고 해서 오지도 않는 그곳에, 바리새인 서기관들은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르는 그곳에 아기 예수가 딱 있는 겁니다. 그때 어떤 사인을 받았을까요?
아, 나를 위해 오셨구나. 나를 위해 오셨구나. 내 구유통 여기에 오셨구나. 이분은 나를 위해 오셨구나. 가장 천한 나를 위해 오셨구나. 이것을 깨닫게 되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제사장도 바리새인도 정치인도 부자도 권력자도 아닌 바로 목자인 죄인 나를 위해서 오셨구나. 그리고 그 영광이 구유에 임할 때 그곳에 있는 이 죄인들도 어떻게 되어져요? 영광의 자리에 함께하게 되어지잖아요. 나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주님이 내 삶에 오는 그 순간 내 삶이 영광스럽게 되어지는 거예요. 가장 높은 하늘의 영광이 가장 낮은 자의 삶의 공간으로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14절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지극히 높은 곳의 영광이 가장 낮은 땅에 있는 사람들의 기쁨으로 연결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목자와 같은 축복이 있길 원합니다. 나는 비록 죄인이에요. 그렇지만 주님이 내 삶에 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살아 생각해 보세요. 목자들의 인생을 상상해 보세요. 뭐 처음부터 목자를 했던 사람도 있겠지만 사업해서 잘 살다가 쫄딱 망해서 목자 남의 양 치고 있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닙니까? 자기 양 잘 데리고 있다가 태풍 불어서 다 없어지고 남의 양 돌보면서 먹고 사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신세 한탄할 건 아닙니까? 구유통 발로 차면서 아휴, 내가 이 구유나 소똥이나 양똥이나 치워야 돼. 내 양도 아니고 언제까지 이걸 돌봐야 돼. 속상해하는 그런 마음. 근데 그 마음을 아시고 그 자리에 아기 예수가 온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속상하고 상한 마음을 아시고 그 자리에 주님이 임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아기 예수가 이 땅에 오셨다는 사인입니다. 내 삶에 오신다는. 저는 그런 은혜를 누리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세 번째로 우리가 진정한 평화를 누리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13, 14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 기뻐하신 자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사람들 사이에 평화가 있다고 해요. 자, 그런데 여러분에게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평화가 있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에 평안이 있습니까? 여러분 어떠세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마음이 평안하세요? 어떠세요? 할렐루야. 평안하신 분들은 주님의 평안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마음이 또 전쟁터인 분들이 계시죠. 막 그래서 어떤 연예인이 이런 얘기했어요. 자려고 누울 때 아무 생각이 없으면 행복한 거라고. 자려고 누웠는데 아무 생각 없이 바로 잠든다? 특별한 일 없지만 행복한 거예요. 근데 자려고 누웠는데 오만 가지 생각이 든다. 내일 뭐 해야지, 뭐 해, 누구 만나야지, 누가 왜 그랬지, 왜 이런 소리를 했지, 어쩌고 저쩌고 막 마음의 평화가 없어져요. 그런데 여러분, 이 마음의 평화가 없었던 사람들이 바로 목자들입니다. 목자들은 마음의 평안이 없었어요. 이 목자들은 남의 양을 돌보는 사람이기도 했지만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양과 염소를 키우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리고 성전에 그것을 공급했습니다. 넓게 보면 이 제사의 한 부분을 담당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양으로 제사하는 제사장들은 인정을 받지만 양을 돌보는 목자들은 죄인 취급받았습니다. 인간 대접을 못 받았어요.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성경을 보면 자기들만 목자가 아니었어요. 아브라함도 목자였어요. 이삭도 목자였어요. 야곱도 목자였습니다. 그리고 가장 위대한 왕인 다윗도 목자였습니다. 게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외우고 있는 시편 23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시편 23편에 나오는 여호와도 목자였습니다. 하나님도 목자래요. 그런데 중요한 진짜 목자인 자기는 죄인이랍니다. 매일 여호와는 나의 목자라고 얘기하면서 목자가 얼마나 중요한지 이야기하면서 진짜 목자인 자기는 죄인으로 여기는 거예요. 그러니 성경 말씀과 내 삶의 거리가 너무 멀게 느껴지겠죠. 여호와가 목자인데 나도 목자로 살고 있는데 늘 목자를 위해서 기도한다고 하는데 진짜 목자에게는 욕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이 목자 그러면 선한 목자, 어린 양을 가슴에 품고 있는 아름다운 이미지를 생각하죠. 그렇지만 예수님이 탄생하실 당시에는 선한 목자란 것은 없었습니다. 요즘 표현으로 치면 따뜻한 에어컨, 시원한 난로 같은 말이에요. 절대로 있을 수 없어요. 선한 것은 바리새인이요 제사장이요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들이고 율법을 지킬 수 없는 사람들은 그냥 죄인이었습니다. 목자가 선할 수 없었어요. 이것을 오늘날 교회에 적용을 한다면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을 이 찬양을 늘 부르지만 사랑받은 적이 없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를 축복하십니다라고 늘 축복에 대해서 이야기를 듣지만 나는 축복받은 적이 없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역사하고 일하신다고 하지만 나는 하나님의 기적을 한 번도 경험해 본 적이 없는 것 같은 거예요.
교회 나와서 설교 듣고 들을수록, 예배를 드리며 찬양을 할수록 축복은 너나 받으세요. 이 마음이 드는 거예요. 나에게는 축복이 없는 것 같아요. 마음의 평안이 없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인데 진짜 목자로 살아가는 나는 죄인이에요. 한 맺힌 삶이 되겠죠. 그러니 목자는 늘 마음이 평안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 대접받지 못하고 늘 섭섭한 이 목자에게 하나님은 중요한 일을 맡기시죠. 그들의 한과 섭섭한 마음을 바꿔주기 시작해요. 여러분, 사람들 요즘을 무슨 사회라고 하죠? 정보화 사회라 그러잖아요. 정보는 주로, 고급 정보는 주로 누가 받습니까? 중요한 정보는 중요한 사람들이 갖게 되어져요. 근데 가장 중요한 소식을 가장 나중에 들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에게 전달했어요. 이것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에게 있어서는 이 가장 천한 이 사람들이 제일 중요하다라는 뜻입니다. 제가 처음부터 파격이라고 이야기했죠. 그런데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께는 버림받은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아기 예수가 오는 그때에 이 땅에는 버림받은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그냥 목자라는 직업을 갖고 죄인처럼 살아가는 그 사람도 하나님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목자들은 그 메시지를 받고 바로 예수님이 보고 싶어졌습니다. 그래서 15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그래서 아기 예수를 보러 가는 거예요. 정말 이 아기 예수가 우리를 위해서 오셨구나. 그걸 깨닫는 거죠. 정말 아기 예수가 우리를 위해서 오셨구나. 그리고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 예수를 보는 그 순간 내 삶의 터전에 나는 어떤 날 이 구유를 발로 차기도 하고 뒤집어 엎기도 했는데 거기에 아기 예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 목자들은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나를 위해 오셨구나. 정말로 기쁘다. 정말로 기쁘다. 여러분 20절 보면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그냥 영광을 돌리고 찬송한 게 아니에요. 자신을 가장 잘 이해하는 모습으로 아기 예수가 왔기 때문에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게 되어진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아기 예수는 여러분들을 위해 오셨습니다. 주님은 여러분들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의 삶에 가장 힘들고 어려운 그 순간에 주님이 오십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는다면 지금 무엇이 좀 안 되고 나만 어려운 것을 당하는 것과 같고 인정을 못 받는 것과 같아도 마음에 평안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광을 돌릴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번 성탄이 우리 모두에게 이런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리는 귀한 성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